불타는 트롯맨이 2월 21일 국내 방송 시간대와 비슷한 오후 10시 30분 일본 새 TV인 ABEMA_TV를 통해 첫 방송됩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일본 전역에 퍼트릴 불티의 열기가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 K트롯으로 한국과 일본을 대통합시킬 글로벌 K트롯 스타의 탄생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황영웅과 손태진, 박민수는 본선 3차전에서 모두의 마음을 불태우는 끝장 무대를 선보이며 준결승 진출을 확정지어 핫트롯맨즈로 폭발적인 호응을 끌어내고 있죠. 먼저 황영웅은 예심 때 부른 미운 사랑부터 준결승 진출전에서 부른 인생아 고마웠다. 가장 최근에 업로드된 탑14 황영웅 모음집까지 모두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막강한 저력을 빛내고 있는데요. 더욱이 예심에서 부른 미운 사랑은 조회수 135만 회를 돌파, 영향력 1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성악 트롯으로 크로스오버 트롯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손태진은 트롯5 든든한 리더로 이전 무대와는 다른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해 인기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최강자전에서 부른 타인의 조회수가 급상승한 것은 물론 탑14 손태진 모음집이 4만 8천 회를 돌파해 조회수 1등인 황영웅을 바짝 추격 중인 것. 이에 더해 시청자들이 손태진이 과거에 출연했던 영상들까지 추적에 나서면서 손마술사, 손부장 등 과거 손태진이 얻었던 별칭이 다시금 역부각되는 이례적인 해프닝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박민수 또한 본선 3차전 최강자전에서 선보인 밤열차가 관객 최고 점수를 얻으며 큰 호응을 얻은 이후 밤열차 영상으로 황영웅, 손태진과 함께 조회수 3인자의 등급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박민수는 불멸의 인생곡 명자로 본선 2차전 탑1을 차지한 데 이어 서천을 넘어 전국민 트롯 셀럽으로 거듭났던 상황. 밤열차의 인기와 함께 명자의 무대까지 재부각되면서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일본 ABEMA_TV 첫 방송이 2월 21일 오후 10시 30분으로 공식 확정되면서 일본에서도 한국과 비슷한 시각의 불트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이 기쁘다며 이제 준결승전에 진출한 14인의 최강 실력자들이 결승에 가기 위해 필살의 실력으로 무대를 선보인다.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지지가 힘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